쏘렌토로 차박 진짜 될까요? 저 이 질문 진짜 많이 받습니다. 제가 직접 쏘렌토 차주는 아니지만 제가 쏘렌토 오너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차박 매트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쏘렌토 차박 실제로는 어떤지, 장점은 뭔지, 단점은 뭔지 제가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. 쏘렌토 차박의 장점. 첫 번째, 공간이 넓어요. 2열 시트를 접고 트렁크까지 연결하면은 성인 2명이 누울 수 있어요. 진짜 작은 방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. 두 번째, 시트가 되게 잘 접혀요. 접었을 때 바닥이 비교적 평평하게 떨어집니다. 그래서 기본 매트만 있어도 충분히 잘 수 있다는 건 장점이에요. 세 번째, 디젤 4륜 구동. 차박지 찾아다니다 보면 비포장 도로도 정말 많죠. 그래서 쏘렌토는 힘이 좋고 4륜 옵션 덕분에 노직 차박지도 잘 들어갑니다. 네 번째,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이건 옵션이어서 좀 다를 수 있는데요. 이거 있는 분들 만족도가 정말 더 높습니다. 밤에는 누워서 별이 보이고, 그 다음에 비 오는 날에는 비를 맞을 수 있고, 아침에는 자연광을 받으면서 깰 수도 있죠. 그래서 캠핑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쏘렌토는 일단 주행 안정감이 너무 좋고 연비도 좋아서 장거리 여행 떠나기에도 되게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단점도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실내의 높이가 낮습니다. 그래서 차에 앉으면 머리가 닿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. 그래서 감성 차박하려다 보면 생각보다 조금 답답할 수 있다. 그래서 잠 자기에는 좋지만 앉아서 생활하거나 먹거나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불편합니다. 두 번째, 완벽한 평탄화가 되진 않아요. 그래서 시트를 접으면 약간 사선입니다. 그래서 완전한 평탄화는 되지 않지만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오히려 약간의 사선인 곳에 주차를 하게 되어서 좀 평평하게 맞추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런데 대부분 국내 현대랑 기아차들은 평평하게 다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건 쏘렌토뿐만 아닐 것 같은데 시트를 접으면 공간이 빕니다. 2열과 트렁크 사이가 이제 공간이 크게 나와서 또 특히 6인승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2열에서도 캡틴 시트여서 가운데 공간이 비게 됩니다. 그래서 평탄화 보드를 쓰는데 딱딱하죠. 그래서 그 위에 매트를 다시 깝니다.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겨요. 왜냐하면 이게 쏘렌토에 딱 맞는 게 아니니까 흔들리는 거죠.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차에서 간혹가다 뭘 먹다가 쏟게 되는데, 그럴 경우에는 차박 매트가 대부분 천 소재나 그리고 안에 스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세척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 천 안에서 무언가를 먹고 흘렸을 때 위생적으로 관리가 힘들다. 그리고 환기를 제대로 안 시켜주면 곰팡이 쓸어서 나중에 천장 방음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결국 이게 흐름이에요. 공간이 뜨니까 보드로 메꾸고, 그래서 보드는 딱딱하니까 매트를 깔고, 매트를 깔면 또 밀리고, 그래서 쓰면 쓸수록 조금 더러워지는데 깔끔하게 관리할 방법은 어렵고. 그렇지만 간단하게 이제 봄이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차박 다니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차박 잘 되는데 앉아서 생활하기는 불편하다. 두 번째, 생활은 그래도 불편하지만 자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. 세 번째는 둘이 자기에 조금 비좁다. 그래서 이 공간을 최대한 잘 활용하고 싶다. 그래서 이런 피드백 반영해서 전용 사이즈, 고정력 있는 구조, 편안한 수면 소재, 그리고 깔끔한 관리가 되는 것을 중점적으로 매트를 만들고 있는데요. 이 매트에 대해서 자세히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쏘렌토 차 가지고 있으면 차박하기 정말 좋습니다. 차박에서 꼭 자는 게 아니더라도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. 밤에 장거리 뛰어야 될 때, 그래서 잠시 자고 싶을 때 그냥 시트 이렇게 눕혀서 자는 것보다 매트를 깔고 누워서 잘 때 정말 더 편하고, 혹은 아이 있으신 분들 간단하게 놀러가서 편하게 아이 낮잠 재울 수 있는 공간 만드는 용도로도 저희 매트를 쓰시더라고요. 쏘렌토는 정말 차박하기 좋습니다. 그런데 편하게 자려면 좀 신경 써야 할 포인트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뭔지, 어떻게 잘 세팅해야 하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을 타고 가서 저희 차박 매트의 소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